아니, 절 왜 공격하시는 거예요, 저를? 예? 아니, 그러니까 저를 왜 공격하시는 거예요? 뮤지컬 박정희에 제가 배우님들한테 얼마나 다 잘해서 다 잘 관계 저랑 나쁘지 않았잖아요. 예? 근데 저를 왜 공격하시는지 저는 이해를 할 수 없네. 예? 어차피 그런 말 해봐야 배우들한테 지금 돌아가면서 내 지금 음해를 하고 있는데 그것도 아주 인신공격을 선을 넘어가면서까지 저를 왜 공격하는 거예요? 제가 다른 배우들에 비해서 더 많이 배려해드리지 않았었어요, 오히려? 예? 정말 납득이 안 갑니다. 원래 부모 건드리는 거 아니에요. 우리 부모, 우리 부모님 배신 적 있어요? 예? 너무 마음이 아픕니다. 예? 너무 마음이 아파요. 제가 참 우리 뮤지컬 박정희에 참여해 주셔서 누구보다도 제가 더, 어, 애정을 갖고 되게 좋은 마음으로, 어, 되게 그랬었는데, 어, 왜 저를 지금 인신공격을 하는 건지 상식적으로 이해가 되지 않습니다. 누가 지금 가스라이팅 하고 있습니까? 누가 그렇게 하라고? 누가 가스라이팅 하고 있어요? 누가 그렇게 하라고? 뭐 저런 애미의 자식이니까 이혼이나 두 번 당하지를 배우들한테 자기가 일일이 바쁘게 찾아가면서 했던 그 배우님, 저한테 왜 그러세요? 저한테 왜 그러셨어요? 난 이해를 할 수 없네. 제가 그 배우님한테 무슨 피해를 줬습니까? 예? 아니, 누구보다도 제가 솔직한 말로 좀 과할 정도로 제가 배우님 더 배려해드린 거 아니었어요, 오히려? 근데 왜 지금 일부러 저 체포된 그 날 밤부터 왜 배우들을 찾아다니면서 왜 내 음해를 하고 있어요? 그게 안 들킬 줄 알았어요? 그렇게 배우들한테 돌아다니면서 얘기하면? 배우들이 나한테 전화를 해요. 너무 황당해. 심지어 어느 배우는 일부러 우리 집까지 찾아왔습니다. 이거는 직접 들으셔야 될 겁니다. 직접 듣고 판단하십시오. 녹음해서 들렸어요. 녹음해서. 너무 기가 차서, 아니 이렇게 이 배우가 왜 대표님을 욕하는지 모르겠다고 녹음해서 들려줬어요, 저를. 이거는 대표님 직접 들으셔야 됩니다. 제가 엠비씨에서 사표 낸 게 아니라 잘린 거라고요? 어떻게 그럼 알면은 제대로는 알던가. 예? 뭐 내 뒷조사를 해봤다고요? 뭐 탐정이세요? 배우 안 하고 탐정하세요 요새? 왜 그러시는 거예요? 왜? 아니 왜 나를 공격하냐고. 그냥, 그냥 이제 같이 뮤지컬 안 할 거면 그냥 안 하면 끝이잖아요. 안 하면 끝인데 왜 나를 욕하고 다녀요? 예? 그냥 나랑 방송 안 하고 뮤지컬 안 하면 끝, 끝인 거 아니에요? 왜 선을 넘어가면서까지 나를 공격하냐고. 응?
하, 기가 찹니다. 본인 인기인지 착각을 하는 분들이 많아요. 사실 그러다가 오히려 아, 이제 내 팬들이 많아졌으니까 이제 가세연 저격해야지, 망합니다. 그거 당신 팬들 아니에요. 네? 꼭 그렇게 꼭 인간은 꼭 같은 실수를 계속 반복하네. 네? 왜 인간은 이런 바보 같은 실수를 계속 반복할까요? 겸손해야 됩니다. 겸손해야 돼. 저도 역시 항상 겸손한 자세로 있기 때문에 이런 대체 공휴일에도 제가 아, 역시 내가 그동안 너무 게을렀어. 쉬면 안 돼. 이럴 때도 열심히 나와서 내가 방송해야 돼. 그래. 사실 저도 마음 같아선 휴일이라도 제가 뭐 마음이 너무 허해서 밖에 나가서 운동도 하고 좀 그러고 싶어요. 근데 나가버리면 제가 방송 준비를 못 하잖아요. 그래서 방송 준비 뭐 근데 할 말 없습니다. 제가 아까 <laughs> 예정된 시간보다 많이 오버했고 제가 좀 방송도 지금 길게 지금 아홉 시가 넘어가고 있는데 여러분들 정말 감사합니다. 네. 제가 사실 어, 마음이 아픈 게 뭐냐면 어, 항상 그 많은 사람들이 착각하는 게 가세연 팬분들 때문에 잠깐 인기를 얻은 분들이 본인 인기인지 착각을 하는 분들이 많아요. 사실 그러다가 오히려 아, 이제 내 팬들이 많아졌으니까 이제 가세연 저격해야지, 망합니다. 그거 당신 팬들 아니에요. 정말 우리가 이렇게 어, 대한민국의 언론, 사법, 그리고 문화 모든 게 너무 좌파가 장악한 현실, 여러분들이 아, 정말 제대로 알려면 제가 쓴 책입니다. 김세의가 쓴 책, 여러분들 많은 관심 부탁드리겠습니다. 투표 진실 찾기는 계속됩니다. 여러분들 백일곱 개 선거구가